안녕하세요, 다트라이더입니다. 오늘은 트라이엄프 T120 모델의 체인을 청소하는 방법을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 체인 청소가 굉장히 쉬운데 해보지 않았다는 이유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같이 제가 하는 방법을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을 좀 공유해 드려 볼까 해요. 먼저 필요한 것은 체인 클리너 있어야 되고요. 체인 클리너, 이런 체인 클리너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체인 lube, 이거는 이제 클리닝 한 다음에 뿌려줄 그리스 역할을 하겠죠. 체인 lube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5mm짜리 육각 렌치가 필요해요. 5mm 육각 렌치. 보통 육각 렌치 이런 거 이제 인터넷에서 세트로 되어 있는 거 하나 사놓으시면 여러모로 쓸 때가 많아요. 그래서 5mm짜리 육각 렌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 클리닝 할 수 있는 솔, 클리닝 솔이 필요합니다. 솔이 있어야 청소를 할 수 있겠죠. 솔이 없으시면 간단하게 그냥 못 쓰는 걸레 같은 걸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육각 렌치로 이 체인 커버를 풀어줄 건데요. 여기하고 여기에 이제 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커버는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리닝을 뿌리시고, 클리너를 뿌려주시고 청소를 해주시는 거예요. 닦아주시는 거예요, 체인을. 벌써 시커먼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클리너를 골고루 뿌린 다음에는 이렇게 걸레를 안 쓰는 걸레를 사용해서 클리너가 묻은 체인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 성격이 깔끔하신 분들은 굉장히 체인을 깨끗하게 닦는데, 사실 저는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체인이니까 깨끗이 닦으면 뭐합니까? 한두 번만 타면 더러워지는데. 확실히 메인 스탠드가 있어야 편리하시겠죠? 메인 스탠드가 없으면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바퀴를 자유자재로 돌릴 수 있는 메인 스탠드가 있어야 작업하기가 편리합니다. 클리너가 없는 경우에는 등유를 사용하셔도 돼요. 주유소에서 등유를 조금 사시다가 그걸로 작업하셔도 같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클리닝이 다 되셨으면 체인 lube를 뿌려줄 거예요. 체인이 녹슬지 않고 또 오랫동안 윤활이 잘 되게끔 하는 저희가 되겠죠? 역할을 하겠죠. 체인 lube는 너무 많이 뿌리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마디마다 뿌려주시면, 조금만 뿌려주시면 잘 알아서 회전하면서 지가 알아서 골고루 발리게 됩니다. 클리너가 다른 곳에 튀었을 경우에는 약간 끈적끈적하게 잘 안 닦여요. 비누로 물론 하면 잘 닦이는데, 그래서 그게 싫으신 분들은 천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좀 마감을 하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체인 클리닝 작업 함께하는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항상 조립은 분해의 역순, 분해했던 체인 커버를 사이즈에 맞춰서 원래 있던 그 상태 그대로 잘 덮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체인 청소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1000km에서 2000km 사이에 한 번씩 작업을 해주시면 체인을 잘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 다트라이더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